안 믿어요, 그런 거.
제가 토크온계 엄홍길이라고 그쪽이라는 산을 한번 넘어보고 싶은데.
여자친구 있냐?
어? 없어요.
아, 니네들은 여자친구가 왜 다 없냐?
너도 없잖아. 그 비제이의 그 팬이지, 씨. 에휴, 씨.
여자 좀 사귀고들 해라 이 새끼들아, 이 찐따 이 새끼들아.
응, 저 못쏠.
아, 나 못쏠 아니야. 야, 지금부터 여자 꼬시는 방법 내가 강의해주겠다. 알겠냐? 여자를 어떻게 꼬시는지 내가 지금부터 강의를 해주겠다 이거야. 저, 저기요.
네.
저기, 저 진짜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남대문 열렸어요.
어?
인사 잘하신다.
어?
아, 죄송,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다름이 아니라
네.
아까 앞에서도 봤고 옆에서도 봤고 뒤에서도 제가 몰래 봤거든요.
뭘요?
몰래 봤는데 정수리도 앞에 뒤에 옆에처럼 이쁠까 하고 제가 이렇게 남대문 열렸다고 거짓말했거든요.
네. 네.
진짜 정수리까지 완벽한 여자 처음 봤는데
네.
진짜 죄송한데
네.
그 번호 주시기 전에 발바닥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저희가 심사해서 발바닥까지 심사 통과하시면 제가 번호 달라고 할 건데 혹시 발바닥도 <laughs> 보여주실 수 있나요? 잠깐 의자 드릴 테니까 양쪽 발 이렇게 쭉 펴가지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한번 코 대보세요, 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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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지금 손이 아니라 발로 김장하고 오셨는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약간 발에서 까나리 냄새가 나는데 혹시 맞나요?
네, 방금 전에 김장하고 왔거든요.
야, 동그바, 동그바 너가 해봐, 알았어?
아, 카추씨 반갑습니다.
아, 그 맛이,
어, 뭐 먹으러 갈까요? 점심 먹어야지.
아, 그 맛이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점심이니까 뭐 칼국수 먹자.
네네. 아, 칼국수요?
예, 칼국수 시원하게. 어, 칼국수 바지락 장칼국수인데 뭐 먹을래?
저 바지락 칼국수 먹을게요.
그럼 요 아는 할머니 집에 그 오뚜기 칼국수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한 그릇 하지.
아, 네네네네.
아, 먹고 뭐 할까?
자! <laughs> 뭘 보고
아, 먹고, 먹고 이제.
어, 먹고 뭐 할까? 먹고 뭐 할 거 없으면 동전 노래방 이런 거 괜찮나? 혹시?
코인 노래방 아니야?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어, 여기 잠깐 클린한 토코님께서 여기 약간 그 네이버 로드뷰로 데이트 가시자고 하는데 토코님 어, 잘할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어, let's go.
그럼 네이버 로드뷰로 데이트 한번 가시죠.
정말 죄송한데 목소리가 제 취향이 아니라서 안 갈게요.
근데 목소리는 뭐 제가 변해드릴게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뭐 어디가 싫으세요? 아, 코브라 신내 나서 싫어요?
아, 그냥 싫어요. 그냥.
그냥 싫다고요?
에, 에.
아, 이거 딱 좋은 목소리인데? 그럼 혹시 어떤 목소리?
아니, 외연님 조금만 받아줘 보세요. <laughs> 이 사람 웃기다.
네.
어.
이 정도면은 지금 진짜 구걸하고 있잖아요. 혹시 그러면은 네이버 로드뷰로 강남역 앞에서 한번 만날까요?
네네. 아니, 괜찮아요.
네이버
제가 지방 살아가지고 강남역 한 번 가봤거든요.
아, 진짜요?
네네네.
음,
그럼 저희 집 앞에 김치찌개 맛집 있거든요.
음, 제가 김치찌개 안 좋아해요.
팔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그쪽 밥 사드리려면 지갑 저금통 부숴가지고 다 들고.
음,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너 다 가져.
전재산 주는 남자 본 적 있어요?
진짜 괜찮아.
저 드릴게요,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잠깐만, 잠시만 여기까지. 아, 이 사람 잘하네. 이거 말씀 잘해서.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끌끌님.
네?
오케이, 끌끌님이
어, 네.
네.
혼자 계시는데 클린한 토코님이 번호 한번 따보세요. 아시겠어요?
아, 네네.
어, let's go.
안녕하세요, 끌끌님. 아, 네?
아, 네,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런 거.
제가 토크온계 엄홍길이라고 그쪽이라는 산을 한번 넘어보고 싶은데 번호 한번 받...
아, 정말 싫으네요.
아, 싫다고요? 그 인상이 참, 그 인상이 참 좋으셔가지고 혹시 번호 한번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등산이거든요. 인상이 좋다고요?
네네네.
아, 혹시 그 조상님께서 되게 아껴주고 계세요.
네네.
혹시 요즘 일이 잘 안 풀리지 않으시나요?
네네. 저처럼 이 메이플 토벤머리는 이제 여자 번호 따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 자, 내가 여자 역할을 해줄게. 본인이 제 번호 따보세요.
네네.
아시겠어요?
네네.
아, 액션.
아, 뒷짐을 지며. 어, 혹시 죄송한데 번호 한 번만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죄송한데요.
네네.
저 남자친구 있어요.
아, 그쪽 발가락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아니, 겨울이신데 쪼리 신는 모습이 저는 진짜 사랑스럽네요.
아니, 지금 이거 여자한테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 상당히 기분이 안 좋네요.
아이씨, 됐네. 아, 그, 아니, 아니, 그, 혹시, 혹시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뭐라고요? 한 남자, 두 남자, 세 남자, 한국 남자.
네네네.
아, 한국 남자 다 좋죠.
네.
저 한국 사람인데요.
아, 그러면은 저랑 한번 데이트 한번 하실래요?
어디서요?
저기 혜화역이라고, 혜화역 앞에 스타 동전 노래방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제가 또 거기 아저씨 십칠 번 방 빌려놨어요.
아니요, 저 죄송한데 노래 별로 안 좋아하고 이게 처음 만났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죄송해요. 혹시 불쾌하셨으면은, 불쾌하셨다니까 제가 커피 한번 사도 될까요?
네. 아, 좋아요.
아, 그러면 혹시 커피 뭐 좋아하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카라멜 마끼아또 먹을게요.
그 이번에 인스타 보니까 진짜 공장 카페 나왔더라고요. 공사장 카페.
네.
그런 감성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 아, 그런 너무 약간 컨셉 있는 카페 별로 안 좋아해요.
네네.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요.
거기 비싸거든요. 거기 초코라떼 하나에 칠천 원인데 제가 그거 사드릴게요.
네.
그 제 우리 집 앞에 있는 김치찌개 카페랑 비슷하거든요.
칠,
초코라떼가.
근데 칠천 원 너무 비싸지 않아요?
아, 괜찮아요. 저 저금통 털면 되니까 하나 사드릴게요.
아니, 죄송한데 저금통 털 정도로 그렇게 칠천 원을 쓰시는 거면은 저는 너무 형편 어려운 남자 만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네. 아니면은 저랑 같이 피씨방에서 토크온 한번 하시겠어요?
피씨방에서 토크온을 왜요? 게임을 해야지.
네네. 그럼 토크온 하면서 제가 그 피씨방에 있는 일 리터 아이스티 사드릴게요.
네. <laughs> 또 어떤 거요?
일 리터 아이스티요.
아이스티요?
네네네.
아, 근데 저는 너무 단 거 먹으면 안 좋아요. 저 당뇨 있거든요.
아, 당뇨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일 리터 아메리카노는 어떠세요?
<laughs> 아, 죄송한데 제가 좀 심장도 약해가지고 잘못 먹으면 심근경색 올 수 있어서.
네. 일 리터 얼그레이티 사드릴게요.
<laughs> 얼그레이티요?
네네네.
아, 너무 좋아요.
일그레이티 하나 해가지고 저랑 토크온 접속해가지고 또 수다방 돌아다니면서 저희 랜뚜랬다고 한번 자랑하고 다니시죠?
네. 네. 렌, 렌뚫이 뭐예요?
랜선 뚫기라고 이제 랜선에서 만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네. 아, 랜에서 만나서 실제로 만난 사이요?
네네. 네. 네네. 혹시 그러면 벚꽃 좋아하세요?
벚꽃 좋아하죠?
어, 오버워치 하세요?
네.
아, 그럼 저희 하나무라로 가면 되겠다. 겨울에 벚꽃 보는 곳이 그곳이랑 마인크래프트밖에 없거든요.
그냥 저희 화끈하게 놀죠?
네네. 어, 화끈하게요?
네.
그러면 뭐, 어, 잠시만, 저 말이 안 나네. <laughs> 화끈하게요?
<laughs> 네, 저희 그냥 뜨겁게 놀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만난 거?
아, 뜨겁게요?
네.
그럼 저 링 하나 빌려갖고 맞짱 한번 까시죠, 뜨겁게?
<laughs> 아니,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네네.
아, 진짜.
아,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자 마음을 진짜 모르시나. 더 뜨겁고 화끈한 느낌으로요.
뜨겁고 화끈하게요?
네.
아, 알겠다, 알겠다.
네네.
아, 이제 알겠어.
네.
그 저희 집 앞에 그 황토방 좋은 데 있거든요? <laughs> 거기 가시죠?
진짜 별로네요. 저기요.
네?
저랑 모텔 가요.
모텔이요?
네.
얼마 전에 저 좀 안 좋은 사건을 봐가지고, 저 모텔 무서워해가지고, 네네.
아, 저... <laughs> 아, 혹시 그 미추홀 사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모텔 무서워하거든요. 아, 저 진짜 가면은 막 여섯 명한테 소화기로 맞을 것 같고. 네.
그럼 우리 오성급 호텔 가요.
아, 그러면 저 한 삼 일 동안 노가다 굴리고 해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아, 제가 돈 낼게요.
돈 많으세요? 어?
뭐 그 정도 돈은 낼 수 있을 정도는.
혹시 조식 서비스 되는 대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왜요?
아, 아침을 잘 못 먹어가지고.
왜? 아, 아침을 잘 못 먹어?
네네. 아, 그러면은 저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아, 네.
오성급 호텔 잡으시면은 안에 있는 하늘보리랑 매실은 제가 먹으면 안 될까요?
네. 네. 아니, <laughs> 저기, 아니, 그 오성급 호텔에는 그, 그 냉장고에 하늘보리나 매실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거는 모텔에만 있는 거예요.
아, 아, 제가 잘 몰라가 제가 좀 가난하게 자라가지고.
원래 사람이 그렇게 아무한테나 번호 달라고 하고 그러시는구나.
아니, 저는 그런지 않아요. 저 그쪽 지금 얼굴 보자마자 뛰어온 거예요, 헐레벌떡.
제 얼굴이 어떤데요? 어떻게 생겼는데요?
제가 좀 블로피쉬 닮은 여자 좋아하거든요.
저기 말씀 좀 지나치시네. 블로피쉬라니요.
아니지, 아니, 그쪽을 욕하는 게 아니라 제 이상형이 블로피쉬인데 그쪽이 지금 똑같아요, 지금.
그쪽은 어떻게 생겼냐면 그쪽은 백상아리 같이 생겨가지고 그쪽이랑 사기 좀 그럴 것 같아요.
네네.
너무 무섭네요.
아, 그러니까 나처럼 이 동네 스포츠 마리는 여자를 사귀면 안 된다? 내가 어제 지금 너 만나려고 지금 강남에서 꼼데가르송 짭 싸왔는데 그건 좀 아니잖아.
반말하지 마세요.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진짜.
아씨, 진짜 주먹지게 만드네.
<laughs> 저기요. 왜 주먹이 울어요?
왜요? 아니야?
그럼요.
씨발, 손 한 번만 잡읍시다.
아, 어, 왜 이래요?
가만히 안 있어, 씨!
어, 어, 왜 이러세요? 진짜 무서워요.
아, 찍지 마세요. 아, 여자친구야. 야, 왜 그래? 야, 왜 그러는데.
아, 저기요, 살려주세요.
야, 씨, 가, 가만히 있어. 친한 척해, 씨.
어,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찍지 마세요.
저, 저기요.
아, 너 진짜 안 되겠다. 따라와라.
돈 다 드릴게요. 이러지 마세요.
야, 지갑 열어봐.
에, 여기요.
아이씨, 삼만 원밖에 없네, 씨.
<laughs> 뭐래. 삼만 원 무시하세요?
아니, 이거 가지고 어떻게 오성급 호텔을 가요?
<laughs> 갈 수 있어요.
아, 씨발, 여기 뭐 베트남도 아니고.
마음에 들긴 하네. 번호 드릴게요. 그 대신 오늘은 공일공까지만 알려드릴게요.
공일공까지만 알려준다고요?
네네.
그쪽 뭐 슈퍼스타 K예요?
<laughs> 아니, 일단 오늘은 공일공 알려드리고 다음 달에 그 다음 네 자리 번호 중에 첫 번째 번호 하나만 알려드리고 그 다음 달에 두 번째 번호, 그 다음 달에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그 다음 그 다음 번 네 번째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알려드리면 되죠. 아, 다 필요 없고요. 볼에 오늘 뽀뽀 한 번만 그냥 해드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씨, 다가오지 마세요.
약간 볼에 약간 화농성 여드름 좀 몇 개 난 것 같은데 혹시 그 입으로 짜드릴까요?
삼만 원 드릴 테니까 뽀뽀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일단 한번 해봐.
재밌네 저 사람. 어? 야, 재밌게 놀다 갑니다.